안녕하세요. 자연재생한의원 전상호 원장입니다. 저희 한의원은 이천오 년부터 십칠 년째 중증 상처를 치료하고 있는데요. 저희 한의원이 어떤 방식으로 상처를 치료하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어, 어떻게 치료하는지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희 한의원은 저희 한의원에서 직접 조제한 자연재생고라고 하는 연고로 드레싱을 하고 상처 부위에다 직접 침을 놓는 침치료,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치료 방법을 하고 있고, 또 필요한 경우에는 관절 부위에 부목을 고정해서 관절이 구축되는 걸 예방하는 치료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침치료 그리고 저희 한의원 연고 드레싱 치료가 어떤 효과가 있는지 하나씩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한의원 자연재생고는 이렇게 핑크색으로 된 연고인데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황기, 백지, 당귀, 자초 같은 여러 가지 약재가 들어가는데요. 이런 약재는 상처 주변에 생기는 염증을 억제하고 또 상처가 회복되는 과정을 더 빠르게 하고 또 피부가 덮이고 흉터가 적게 하는 이런 효과들을 가진 약재들을 여러 가지 넣어서 저희가 계속 꾸준히 발전시켜 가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고로 치료하는 것이 거의 메인이 되겠고 침치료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연고로 어떤 효과가 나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한의원에 치료받으셨던 분들이 카페에 남겨주셨던 후기들을 몇 가지 가져왔는데요. 저희 환자분들이 가장 만족하시는 부분들이 이 부분입니다. 통증이 별로 없다, 양방치료보다 훨씬 통증이 덜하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특히 화상 초기에 통증이 상당히 많이 있을 때, 그럴 때 저희 연고를 바르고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만 지나도 통증이 많이 사라지게 되고, 양방병원에서는 드레싱을 하기 전에 소독을 할 때 굉장히 통증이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특히 가피 제거를 한다거나 이럴 때도 통증을 많이 느끼는데, 저희 한의원은 특별하게 소독을 하지 않고 연고로 다 처치를 하게 되는데요. 통증이 많이 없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저희 환자분들, 특히 어린아이를 키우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아주 만족도가 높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연고가 하는 역할은 상처가 이렇게 있을 때 가피라고 하는 딱딱한 조직도 있고 또 괴사된 조직을 부육조직이라고 하는데, 이런 조직들은 양방병원에서는 드레싱을 하다가 잘 제거가 되지 않으면 마취를 해서 가피 제거술이라고, 소위 데브리라고 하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제거를 하는데, 이게 마취를 해도 굉장히 아프다고 해요. 근데 저희 한의원은 연고를 발라서 상처를 수분한 상태를 유지해서 자연스럽게 제거가 되게 하고, 또 그렇게 하는 것만으로 부족할 때는 메스로 일부 제거를 같이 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과정이 별로 아프지 않고 또 칼을 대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게 제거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 흉터도 훨씬 덜 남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죽은 조직들이 제거가 되, 되고 나면 살이 자라나서 파인 부분을 채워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채우는 걸 육아조직이라고 하거든요. 그렇게 이렇게 육아조직이 자라나게 하는 것도 이 연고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진으로 보시면 처음에 노랗게 부육조직도 많이 있고 어, 그 부분이 다 파여있는 상태인데요. 그 부분의 아래쪽에 보시면 빨갛게 살들이 막 볼록볼록 커지면서 많이 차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저희 연고로 이십사 시간 동안 이렇게 계속 드레싱을 하고 있으면 살이 이렇게 조금 조금씩 계속 자라나면서 파인 부분을 채워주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육아 조직이 다 생겨서 파인 부분이 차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피부가 생기면서 이렇게 덮여야 되는데요. 그렇게 덮이게 하는 과정도 연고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한 일주일 정도 만에 이렇게 회복이 됐는데요. 빨갛게 피부가 벗겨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일주일 만에 거의 대부분 이 껍질이 덮여서 이렇게 덮이는 과정을 상피화라고 하는데 이렇게 껍질이 덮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피와 부육 조직을 제거하고 새살이 자라나게 하고 피부가 덮이는 과정까지를, 이 모든 과정을 저희 연고가 담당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저희가 연고와 함께 같이 치료하는 침치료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오른쪽에 그래프를 보시면 이거는 저희 한의원에서 예전에 근무하셨던 이진아 원장님께서 실험을 하셔서 그 결과를 발표하신 논문에 있는 자료인데요. 그래서 맨 왼쪽에 보시면 어, 일반적인 쥐, 그리고 두 번째 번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화상을 입힌 쥐, 그리고 세 번째는 듀오덤을 붙여서 치료했고, 네 번째는 침치료를 한 이것들을 비교해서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화상이 생기면 염증 수치가 증가하게 되는데, 이런 호산구 수치가 듀오덤을 붙였을 때 한 절반 정도로 줄어들었고, 침치료를 하면 별다른 드레싱을 하지 않더라도 상당히 많이 감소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침치료를 계속 받으면 염증이 많이 줄어들어서 통증도 좀 사라지게 되고, 또 염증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처가 생기거나 손상이 되는 것을 막게 되고 더 회복도 빨라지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상처 크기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그래프로 보여주고 있는 건데, 어, 화상은 자연적으로 조금 조금씩 좋아지긴 하지만 더 드레싱을 한다거나 침치료를 하면 훨씬 더 좋아지겠죠. 그래서 듀오덤보다도 더 빠르게 상처가 줄어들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고가 아까 말씀드렸던 부육 조직을 없애고 살 자라나게 하고 피부가 덮이게 하는 과정을 담당을 한다면 침치료가 그걸 보조해서 더 빠르게 회복될 수 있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침치료와 드레싱만으로 수술하지 않고 모든 상처를 치료하는데요. 이렇게 사진에서 보시는 것 같이 다양한 원인으로 생긴 다양한 형태의 상처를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침과 연고만으로 잘 치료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의원은 수술하지 않으면 낫지 않는다고 하는 그런 깊은 상처를 통증이 별로 없이 수술하지 않고 이렇게 잘 치료하고 있으니까 다양한 형태로 욕창이든 피부가 괴사됐든 화상이든 어, 다양한 상처가 생겨서 고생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저희 한의원에 문의해 주시면 얼마의 치료기간이 걸리고 어, 어떻게 치료가 될 수 있는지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